스치며 지나가고 내 지친 시간들이 상해버리면 그대 미워져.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세상에 웃지 말기. 그랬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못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바닷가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 바닷가에서 추억을 맺은 사람, 손잡고 해변을 단둘이서 파도 소리 듣고 사랑을 약속했던 그러나 부산이 파도처럼 쓸쓸한 추억만 남기고 가버린
바다의 여인아.
손잡고 해변으로 단둘이 걷고 파도 소리 들으고 사랑을 약속했던 그러나 쓸쓸한 추억만 남기고 가버린
바다의 여인아.
그러나 부산이 파도처럼 쓸쓸한 추억만 남기고 가버린 바다의 여인아. 이른 아침에 잠에서 알아볼 수 있다면 푸른 게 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들은 변하지 않아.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요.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 화면을 한번 바꿔서 보여드릴까요?
내가 아파할 때보다
네가 아파할 때가 가슴을 힘들게 했고
내 너의 사랑 앞에 나는
옷을 벗었다.
거짓의 옷을 벗어 버렸다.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잠시 대기하고 있어요. 공육 장비가 밖으로 좀 나갔습니다. 그래서 좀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요, 타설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버럭을 좀 실어내야 되거든요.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 사랑으로 남게
해줘.
오늘 11월 23일입니다. 토요일이고, 여러분들 오늘도 활기찬 하루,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쉬는 시간에 뭐 음악이나 듣고 이래 쉬는 거죠. 바쁠 때는 계속 실어 날라야 되고, 좀 한가할 때는 좀 많이 한가합니다. 많이 한가해요. 한가할 때는 장비가 없으니까, 장비 없을 때는 한가하죠. 또 안에 복잡하면 작업이 안 되니까 또 밖에 나가 있어야 될 경우도 있고 그래. 우리 미얀마 친구가 오는데, 신호수.
나 그대만을 위해서
대기 시간 지금 벌써 10시가 넘었네요. 10시 5분이네. 10시가 5분 됐어요.
한 송이 들꽃이요 그 틈 사이
그게 모델이, 어? 그 모델이 뭐야? 휴대폰이, 스마트폰.
S24.
어?
S24.
S. 아, 노트네, 노트. 아, LG 통신 쓰는구나. 삼성 건데,
잔잔한 호수처럼 그대는 내 가슴에
하나 입력해놨다가 S,
많은 꽃 중에
이게 S20인가?
꽃이 되어
예, 아, S23 노트. S23 노트?
예.
아, 요 케이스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S20. 이게 안 깨, 어?
S24. 이거 no 20 24.
노트 4. 노트. 아, 그러니까 S24?
예, 24예.
아, 23이 아니고? 아, S24 노트.
4 아니에요, 4.
아, 한번 찾아볼게요. 요게 떨어져도 안 깨져.
들꽃처럼 산다 해도 내 가슴에 항상 머물고
미얀마 친구인데, 돌려야 되겠네. 조금 위로 올려야 돼.
수많은 꽃 중
많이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장비 내려올 때까지. 갤럭시 24 노트 4 VCR인가? 이게 VCR.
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아이고, 온다. 빼줘야 된다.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있냐 그리도 내가 잘 떠냐.
좌질 데가 없는데 저리 가야 된대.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
좀 이따가 나가야 돼.
불어라 이내 몸을
밝혀주리야 바람아 구름아
내 몸실어
어디로 떠나가련다. 지금 타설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레미콘들 많이 복잡합니다. 터널 안에가. 저쪽에 다 포장이 돼 있고, 저쪽 라인은 다 됐고, 이쪽 라인 광명 방향이 지금 안 됐어요.
다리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 바람아 불어라 이내 몸을 날려주려마. 하늘아
구름아 눈실로 떠나가련다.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이제 후진을 좀 해줘야 돼요. 레미콘 나와야지 또.
가리라.
빗소리 들리는
모습 달처럼 당스런 아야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긴 머리 소녀야. 저 안에가 돌려갖고는 긴 머리 소녀야 눈먼 아이 조심 조심 인가 다리 건너던 개울 건너 작은 지게 긴 머리 소녀야. 아, 여기서 쉬어야 돼요. 한쪽에 대놓고. 안 되는구나. 조금 더 들어가야 되나?
이 밤 한마디 말없이 슬픈.
여러분들 좀 한 30분 이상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대기를 해야 돼. 장비가 없잖아요. 공육 장비가 없어서 버럭을 실어내야 되는데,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거의 다 실어냈는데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늘 봐주시는 우리 아마추어 방송의 시청자 여러분들, 이 조명이 없으면 어두워요. 조명이 없으니까 조명을 살짝 넣어 드릴게요. 자, 훤하죠? 조명.